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드렸던 물건에 바로 바로 대각선 앞쪽에 위치한 물건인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토지가 팔십칠 평으로서 건물 상태는 조금 오래되었지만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릴 거고, 요 물건은 팔천만 원대, 지난번에 뒤쪽에 있던 거는 일억 이천, 일억 육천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 매각이 됐던 것 같은데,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팔천만 원에 나와 있다는 것을 확인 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지이고요. 구천만 원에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토지는 팔십사 평으로 제시외 건물들은 다 빠져 있기 때문에 서른한 평이 제시외로 나와 있고요. 요거는 매각에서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대지이지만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해 있는 물건입니다. 자, 먼저 위치를 보시면 우리 물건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제 뭐 모슬포, 운진항 요런 식으로, 그래도 서귀포시 대정읍에서는 여러 가지 핫한 place들이나 프랜차이즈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정 오일장도 있지만 이제 요런 것들은 제주도 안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삼 대 큰 장 중에 하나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마라도 가는 여객선, 요쪽이 이제 송악산, 그리고 여기가 알뜨르 비행장, 격납고 요런 것들이 있는데, 알뜨르 비행장이 굉장히 아무래도 활주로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터인데 거기를 공원화하겠다라는 어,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위성 사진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거는 요 물건이에요. 요 물건 막 이렇게 뒤에 창고 쪽 벽 쪽 이렇게 막 무너져 있고 했던 그런 물건인데, 요거에 아쉬웠던 점은 요 길들이 전부 다 다 개인 소유였다는 거예요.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이쪽이 다 개인 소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송악관광로 요거를 정확하게 물고 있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이전에 있는 물건 일억 이천, 일억 육천대의 물건보다는 확실히 도로를 물고 있어서 가치로서, 토지의 가치로서는 더 뛰어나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토지 모양을 보시면은 요런 식의 요, 요 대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는 개인 소유의 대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정식적인 큰 도로를 양, 왕복 이 차선 도로를 물고 있고요. 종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건물들, 메인 건물, 뭐 창고, 그리고 요것들은 이제 변소들, 다용도실, 요런 식으로 요런 애들은 지금 이제 건물에 일단 다 빠져 있는 상태. 토지만 매각인 점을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고요. 건물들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메인 건물은 지금 요렇게 나와 있고요.
안에 내부 구조나 이런 것들은 건물이 정, 경매 진행 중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내부 구조나 이런 것들은 나오진 않고 옛날 그냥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니은 이제 바로 옆에 있는 다용도실, 뭐 창고용으로 쓸 수도 있고 뭐 부엌으로 쓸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귿도 마찬가지로 창고 겸 뭐 다용도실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옛날 변소, 지금은 쓰지 않는 그런 변소들도 여기 두 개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지난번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송악관광로에 있는 물건을 소개해드리면서 여러가지 사진, 여러가지 각도에서 영상을 찍어 놓았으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해보시면은 아마 요 영상, 요 물건도 충분히 그 영상에 담겨 있을 각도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만 오천오백팔십칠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대정읍 상모리에 위치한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팔십사 평, 제시외 건물 위에 있는 건물 다 빠지기 때문에 서른한 평, 감정가는 일억 팔천칠백에 나왔으나 지금 두 번이나 유찰이 되어서 구천백만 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위에 건물이 없더라도 땅을 가지고 있으면 어쨌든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붙으면은 땅 주인이 이길 가능성이 훨씬 더 높죠. 네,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제시의 건물 현황은 주택, 다용도실, 화장실 두 개 이런 식으로 있지만 다 매각에서 제외가 되어 있다. 건물은 빼고 토지만 가져갈 수 있다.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 현황이 있는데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들어오셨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임차인이라기보다는 그냥 전입신고되어 있는 소유자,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 건물 등기 사항이나 요런 것들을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건물 등기가 아니라 토지 등기겠죠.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으니까 안전하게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